땡초 소고기장에 들어갈 3가지 채소와 소고기 200g 준비해요. 마늘 반 스푼과 국간장 2스푼 넣어 소고기 재워주세요. 양파, 버섯, 청양고추 잘게 썰어 넣어주세요. 청양고추는 매운맛 기호에 따라 양을 늘리시면 좋아요. 약불에 올려 채소와 잘 섞어주세요. 물은 따로 넣지 않아도 채소에서 수분이 충분히 나와요. 뚜껑 덮고 약불로 10분 동안 익혀줍니다. 참기름 1스푼, 멸치액젓 2스푼 넣어 풍미를 더 올려주세요. 매운맛 좋아하는 어른 반찬이라서 땡초 3개 더 추가할게요. 개운하고 매콤한 땡초 소고기장. 어른들 반찬으로 참 좋아요.